안녕하세요. 뉴뉴에게 뉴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직접 만든, 광고 아니고요. 산리오 티니핑 플러스 미니 랜덤 봉투인데 좀 대충 만들어서 좀 너덜너덜해요. 한번 두 개 들어있어요. 미니라고 했으니까. <clears throat> 짜잔, 이쪽에 이렇게 파란색, 찐 파란색이 있거든요. 파란색은 스퀴시, 찐 파란색은 이게 지우개인데 이게 산리오거든요. 일단 이거 뺄게요. 이렇게 테이프 붙여놨거든요. 테이프는 다시 붙이고. 여러분, 오늘은 정말 영상이 짧아요. 이렇게 좀 가벼운 파란색 한데 이렇게 좀 무거워요. 이거랑 한번 잘라서 열어볼게요. 일단 좀 무거운 것부터, 이게 그 지우개라고 해서 무거운 것 같은데 뜯어볼게요. 이렇게 네, 제가 그 제 동생이 골라준 거긴 해요. 이거 제 친구가 준 걸 거예요. 지우개. 이것도 산리오. 뭔가 이거 폼폼푸린 아니면은 그 시나모롤일 것 같거든요. 시나모롤이었습니다. 그 뉴루님이 그 주신 거예요. 뉴루님이 주신 지우개. 생각보다 잘 지워져요, 이런 게. 그다음에 짜잔, 이건 좀 아주 가벼운 아이거든요. 얘도 한번 열어볼게요. 이게 약간 스퀴시라니까 이게 티니핑 플러스라고 했으니까 이게 티니핑일 거거든요. 오, 바로 짜잔, 여러분 어떤 핑일 것 같나요? 폼폼푸린의 모자와 몸, 얼굴은 시나모롤에다가 눈과 코와 이 수염은 키티, 그리고 이 입과 이 목은 마이멜로디, 뒤도 똑같고요.
엄청 쬐꼬매요. 엄청 쬐꼬마죠. 오늘도 짤컷, 짤숏이 될 것 같아요. 아, 숏은 아니다. 짤컷. 뉴컷으로 바꿀까요, 여러분? 뉴컷. 이렇게 막 몇 분밖에 한 5분 아래로 되는 거는 뉴컷이고 5분 위로 되는 거는 그냥 진짜 뉴뉴일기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얼굴이 너무 귀여워요. 네, 그리고 제가 이런 식으로 막 포장지로 싸진 않았는데 잠시만요, 여러분. 여러분, 제가 이걸 다시 보니까 여기 이렇게 있더라고요. 요건 물음표 물음표 스퀴시, 물음표 물음표 지우개, 물음표 물음표 인형이 있어요. 검정색으로. 아, 이거 말고 준비해놓은 게 있는데 까먹었더라고요. 짜잔, 검정색 보이시죠? 검정색 물음표. 뭔가 이거 인형 같아요. 한번 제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산리오는 거의 다 귀가 있으니까 되게 길쭉한 귀가 있고, 길쭉한 귀는 마이멜로디랑 시나모롤이랑 폼폼푸린 이렇게 있는데, 제가 알기로 머리가 큰 걸 보니까 <laughs> 폼폼푸린이랑 시나모롤 둘 중에 한 명 같거든요. 뭔가 마이멜로디는 귀만 커요. 소리 좋다. 제가 만든 <laughs> 네일 팁으로 보여드릴까요? 낀 거. 지금 테이프를 안 해서 지금 못하긴 하는데 뭐 대충 붙으면 이런 느낌. 얼굴 정도 되는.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인형도 제가 학교 다닐 때 방과후에서 어떤 친구랑 교환을 한 거거든요. 간식이랑. 근데 진짜 생각보다 커요. 세포 방지를 위해. 따란! 시나모롤 인형이었습니다.
일단 오늘 시나모롤 인형 한 개, 시나모롤 지우개는 근데 폼폼푸린이랑 포차코 덕후인데 왜 이렇게 시나모롤이 많지? 산리핑, 이름은 산리핑입니다. 느낌도 좋아요. 여러분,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재밌었나요? 다음에 더 알차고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뉴 바이!